이게 오랜만에 다시 올립니다. 이게 올리는데 요거를 한 방에 삼령 사령을 얘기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걸 했습니다. 이 정도가 지금 사령입니다. 사령. 굳이 지금 학술적으로는 예, 삼령에서 끝나는데 제가 이게 사육을 해보니까 삼령하고 사령이 분명히 구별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내 굼벵이가 어느 정도 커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게 사령이고요. 요게 사령이고 한 요 정도가 지금 한 요 정도, 어, 요 정도가 삼령입니다. 삼령. 예, 요게 삼령이고 요거 요 정도에서 지금 이렇게 사령으로 되는 기간은 한 열흘 대충 보니까 한 열흘 정도 그렇게 크면 요 정도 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삼령보다는 조금 큰데요. 그래도 그냥 요거를 저기 하시고요. 근데 내가 지금 여기서 하는 얘기는 학술적인 가치는 없습니다. 제가 사육하는 농가에서 경험을 바탕으로 이거를 세분화해서 예, 일러드리는 거지 학술적인 저기는 없어요. 자, 요렇게 생긴 거는 요거는 이제 코쿤을 질 겁니다. 이게 변색을 했어요. 노랗게. 이거는 이제 내일이나 모레면 이거 무조건 코쿤을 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코쿤을 지면 예, 얘네들이 똑같이 성충이 돼요. 똑같은 성충이 되는데 월동, 삼 개월 월동하는 거하고 얘네들이 이렇게 지은 거하고는 알 낳았을 때 예, 생산성 부분에 대해서 경제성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얘네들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꼭 월동을 삼 개월 해가지고 예, 이렇게 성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 경제적인 손실이 좀 있, 있죠. 어차피 똑같이 기르는데 한 요 정도가 삼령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 정도가요. 예, 요 정도가 삼령입니다. 이렇게 삼령이고, 음, 이게 며칠 날 했냐면은 예, 일월 이십구일 날 알박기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계산해 보면 일월 이십구일 한 삼십육 일 정도 됐습니다. 예, 이 정도가 그때 제가 촬영할 때 큰 거를 골라서 봤기 때문에 요게 아마 그런 정도 될 겁니다. 이게 삼십육 일 정도, 오 일 정도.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이게 최고 문제점이 이 응애입니다. 응애. 이 안에 응애, 이제 지금은 내가 좀 나름대로 이렇게 좀 소독을 했는데요. 그렇다고 소독을 할 때 뭐 화학약품을 쓰진 않았습니다. 자연에서 친환경적으로 했는데 완전히 잡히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얘기를 확실하게 어떻다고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해보고 뭔가 확실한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게 방송이 하는 게 이게 좀 약해 가지고 각색도 하고 좀 다듬어갖고 해야 되는데 제가 부족한 게 많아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